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이란이 미군 기지를 공격을 했는데 오히려 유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왜 급락을 했는지 한번 어, 보도록 하겠고요. 자, 로보택시로 테슬라가 시총 이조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로보택시가 얼마나 좋은지 한번 얘기를 해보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시장 브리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란이 이 알 우데이드 미국 공군기지죠. 여기에 미사일 열네 발을 발사를 했는데 지금 보면은요, 뭐 총 세 발이 목표물에 성공적으로 타격을 했다는데, 어, 미국 발표에 의하면 열네 발 중에 열세 발은 격추를 했다고 합니다. 격추를 하고, 어, 지금 이란이 이렇게 공격해서 저는 와, 이거 진짜 전쟁이 더 커지겠구나. 제가 사십팔 시간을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십팔 시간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이 사십팔 시간 동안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 둘이 웬만하면은 어, 전쟁을 크게 안 벌이기로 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란이 걸프만 미군 기지에 이 미사일을 발사할 때 사전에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사전에, 어, 통보를 하면서 미군도 이거를 알고, 어, 거기에 사람들도 다 빼고 있고, 그래서, 어, 사상 뭐 이런 사상자가 없고 인명피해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제 서로 약속 대련이라고 하죠. 얘기하고 그냥 나 여기 쏠 거야. 그래서 피해 있어. 어, 나 이거 뭐 체면치레 해야 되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간 거 아닌가 저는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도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어, 이십삼 일 날 이스라엘과 이란이 완전하고 총체적인 휴전을 실시하기로 합의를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핵시설, 뭐 미국의 핵시설 폭격에, 어, 보복을 하기 위해서, 어, 미군 기지를 공격을 한다고 했었는데 제한적인 대응을 하자, 어, 지금 트럼프가 감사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번 휴전을 계기로 한껏 고조됐던 중동 정세가 이제는 차차 이제 자제의 국면으로, 어, 갈 수 있을지 주목이 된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휴전 기간, 어, 서로 평화롭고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를 했고요. 그다음에 트럼프는 이날 뭐 자기, 어, 쇼, 소셜 미디어죠. 트루스 소셜에서 이번 휴전은 이스라엘과 이란이 현재 진행 중인 최종 이-, 임무를 완료하고 철수한 뒤 여섯 시간 후, 어, 시작된다. 이란이 먼저 휴전을 시작하고 열두 시간 후에 이스라엘이 휴전을 시작한다. 그래서 지금 발표를 보니까 이스라엘과도 휴전을 했다고 이렇게 발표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어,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트럼프는 지난 십이일부터 시작된 두 나라 간 군사 분쟁을, 어, 십이일 전쟁이라고 부르며 이십사 시간 후에, 어, 세계는 십이일 전쟁의 공식적인 종식을 추-, 축하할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휴전 기간 각 상대방은 서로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해야 한다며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된다는 가정 아래 이번 전쟁을 종결시킨 끈기와 용기 그리고 지혜를 축하한다고 했습니다. 트럼프는 이 전쟁은 수년간 지속될 수 있었고 중동 전체를 파괴할 수 있었다며 그렇게 되지 않았고 결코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라고 했다. 어, 이렇게 해서 전쟁이 이렇게 퍼지지 않나 봅니다. 그래서 사상자도 발생하지 않았고 그다음에 미사일 열네 발을 미 공군기지에다 발, 어, 발사를 했지만 대부분 다 요격이 어, 됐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란이 어, 우리가 기대한 것과 같이 아주 약하게 반응했다며 이제 평화를 위해 나아갈 수 있을 것이고 이스라엘도 그렇게 하도록 독려할 것이다. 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한번 예상을 해보자면 어, 제가 봤을 때는 이겁니다. 아, 이스라엘과 이란이 지금 격화되니까 미국이 거기에 이렇게 끼어들어서 아, 야, 얘들아 싸우지 와봐. 그러, 그러면서 어, 미국 아빠가 이란을 떼띠, 떼찌 떼찌 하는 겁니다. 야, 야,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이렇게 하면서 제가 그때 뭐 이란의 핵시설과 뭐 이란의 뭐 이런 어 여러 가지를 벙커버스터로 타격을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피해는 별로 나오지 않았다 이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트럼프 대통령이 핵시설에 대한, 이란 핵시설에 대한 정밀 타격을 했다고 하지만 어, 이란 입장에서는 뭐 우라늄 누출이나 이런 게 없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쇼맨십으로 하지 않았을까. 떼찌 떼찌 하면서 진짜 때리는 게 아니잖아요. 아빠가 이렇게 어 지금 뭐 남매끼리나 아니면 자매끼리나 형제끼리 싸울 때 형을 이렇게 혼낼 때 떼찌 떼찌 하면서 뭐 진짜 때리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어 동생이 좀 마음이 풀리게끔 그렇게 어 쇼맨십을 하는데 약간 그런 식으로 한 것 같고, 그다음에 이란도 그래도 체면 치리를 해야 되니까 결국에는 이런 미군 기지에 다 얘기하고 나 때릴 거야, 나 때릴 거야, 진짜로 나 때릴 거야 약 이렇게 계속 하니까 결국은 안 때린다는 얘기거든요. 결국 대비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체면 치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유가가 이렇게 이거 이후로 유가를 보시면은요, 이란이 이라크와 카타르에 있는 미군 기지를 향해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이란이 공격을 한 직후에 유가는 오히려 급락을 했거든요. 거의 뭐 팔 퍼센트까지 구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살짝 반등을 했는데, 이걸 봤을 때는 역시나 월스트리트 있잖아요. 여기 월가에서는 삼 차 세계대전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이렇게 어, 얘, 어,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휴전을 했고, 그다음에 지금 이스라엘과도 휴전을 했다고 이렇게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약속 대련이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뭐 이렇게 주식시장을 봤을 때 만약에 이런 평화 어, 장세가 쭉 간다고 하면은요, 주식시장은 다시 오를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공격한 이래로 공격할 때는 이렇게 빠졌습니다. 이렇게 빠졌다가 어, 지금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이나 다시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어, 다시 뭐 불장으로 가는 느낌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쟁 위기가 이제 가라앉는다고 하면은 다시 또 이제 미국 주식과 뭐 다른 주식들도 한국 뭐 코스피나 아니면은 중국 주식들도 다시 또 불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상승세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맵을 보시면은요, 테슬라가 뭐 오늘 급등을 했거든요. 팔 점 이삼 퍼센트 급등을 했는데 이 로보택시 발표로 어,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댄 아이브스는 로보택시로 어, 테슬라 시총이 이조 달러를 돌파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테슬라의 기술력은 어, 저도 뭐 중국 전기차나 아니면은 전기차 관련해서 제가 너무 어, 좋아하는 매니아이기 때문에 테슬라도 많이 이렇게 검색을 해보거든요. 그래서 여기 기술력도 진짜 대단하고 어, 지금 이 기술력을 따라가기 위해서 중국 전기차들이나 이런 데가 계속 연구를 하고 있으면서 테슬라가 역시나 어, 선도하고 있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어, 트위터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로보택시는 일요일 오후 텍사스 오스틴에서 시작되며 요금은 사 점 이 달러, 약 육천 원이라고 밝혀 로보택시 시험 운행이 시작됐음을 알렸다고 합니다. 어, 테슬라는 약 이십 대의 모델 Y 에스유브이죠. 이거를 배치해서 오스틴 지오펜스 지역에서 로보택시 시험 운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댄 아이브스는 자기의 이런 경험을 이렇게, 어, 얘기를 했는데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오늘 오스틴에서 열린 테슬라의 로보택시 런칭 행사에서 시승 기회를 가졌으며 차량에는 테슬라 직원이 동승했지만 운행에는 관여하지 않았다 이렇게 나와 있고, 어, 약 십오 분씩 두 차례 탑승했으며 주행은 매우 부드럽고 안전했으며, 어, 무인차임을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자연스러웠다. 그리고, 어, 내부에는 앞좌석과 뒷좌석 각각 터치스크린이 있으며 후면 패널은 사용자의 테슬라 계정과, 어, 연동되어 애플 뮤직, 넷플릭스 등, 어, 콘텐츠가 자동으로 연동된다. 비포장도로, 장애물, 어, 좁은 언덕길 등의 복잡한 환경에서도 완벽한 주행 성능을 보여주고 전반적으로 매우 인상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했으며 편안하고 개인화된 이동수단을, 어, 이동수단으로 미래를 실감하게 하-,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경험은 테슬라의 자율주행 및 AI 비전의 출발점으로 평가되며 향후 그록, 그록 에이아이가 통합, 인테리어 맞춤화 등 사용자 중심으로 진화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로보택시가 충분히 보급되면 향후 통신 및 협업으로 더욱 효율적인 교통 시스템을, 어, 구축하는 게 기대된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다음에 투자 의견은, 어, 비중 확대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웃퍼폼이라고 해서 비중 확대를 유지했고요. 목표 주가는 오백 달러를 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총 이조 달러를 이십육 년에는 넘어설 것이라고 댄 아이브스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대단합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지금 저도 테슬라 투자하고 있는데, 어, 사백 달러 정도 넘으면은 좀 절반을 팔고 조금 수익을 챙길까 생각은 되는데 과연 오백 달러까지 갈지는, 어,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는 사백 달러 넘으면 한 절반 정도 팔고 티에스엘엘은 언제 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 그냥 사백 달러 넘으면 좀 욕심을, 어, 부리지 않고 어, 좀 파는 선에, 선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때 되면은 또 제가 테슬라 관련 영상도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어, 눌러주시고요. 지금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테슬라 AI 소프트웨어 및 칩 디자인 팀 성공적인 로보택시 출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십 년간 노력의 결실이다. AI 칩과 소프트웨어 팀은 모두 테슬라 내에서 처음으로 구축되었습니다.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일론 머스크가 이런 거를 어, 어, 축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지금 로보택시나 이런 것도 하는 거 보면 어, 대단한 사람이고요. 참고로 론 바론은 테슬라가 어, 소유 및 운영하는 로보택시가 차량 한 대당 연간 오만 달러의 매출을 마일을 창출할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야, 대단하죠. 오, 오만 달러면은 어, 차값보다 훨씬 더 어, 번다는 얘기인데, 내가 만약에 모델 Y를 사고 그거를 돌려서 오만 달러를 벌면 어, 좋을 것 같죠. 제가 출근을 하고 굳이 주차할 필요 없이 로보택시를 돌리면은 로보택시가 알아서 이렇게 어, 돌아다니면서 또 이제 돈을 벌어다 주지 않을까 어, 이렇게 볼 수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미래를 어, 그려볼 수 있어서 어, 좋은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서클이 또 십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장 이후 모-, 무려 칠백사십팔 퍼센트나 어, 늘어났다. 야, 진짜 이게, 어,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죠. 스테이블 코인. 야, 이게 진짜 인기가 어, 많은 것 같습니다. 상장 당시, 어, 삼십일 달러였는데, 어, 지금 이날 주가가 이백육십삼 달러, 상장 이후 무려 칠백사십팔 퍼센트 폭등을 했다고 합니다. 아, 서클이 이렇게, 어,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분석가인 어, 제프 캔트웰은 서클은 엄청난 기회를 가진 최상위 암호화폐 파괴자라는 보고서를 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캔트웰은 규제 환경이 개선, 크게 개선됨에 따라 서클이 발행하는, 어, 유에스디씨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적으로 광범위하게 채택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수 의견을 냈고요. 아, 너무 많이 올랐는데 지금 이날 폭등으로 서클 이 피이알 있잖아요. 서클의 피이알은 이천육백삼십사 배. 이건 너무 높은데요. 테슬라가 지금 이백 배인데 이천육백삼십사 배. 야, 대단합니다. 이게 지니어스 법안이, 어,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 테마가, 어, 계속 올라가면서 당분간도 지속될 것 같은데, 이미 여러분들 이거 많이 올랐으니까 쳐다보지 마세요. 이거 이미 많이 올랐는데 지금 들어가봤자 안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원전의 르네상스 선언으로 지금 미국 뉴욕주가 십육 년 만에 신규 발전소를 짓는다고 합니다. 야, 진짜 원전주가 지금 대박나게 생겼죠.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도 계속 올라가게, 어, 생겼습니다. 지금, 어, 지금 뉴욕주가 대규모 원전 발전 시설을 건설 계획 중이라고 했고, 약 십오 년 만에 미국에서 추진되는 첫 신규 발전소라고 합니다. 대단하죠. 원전 강국을 다시 어, 꿈꾸고 있습니다. 뉴욕 북부에 최소 일 기가와트 규모의 새로운 원자력 발전소를 세우라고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이렇게 지금 일 기가와트는 약 백만 가구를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규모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대단합니다. 원자력으로 다시 또 이렇게 개발을 해서 AI 이쪽도 이제 소프트웨어도 개발을 하겠죠. 그래서 이런 게 어, 참 어, 기대가 많이 된다 이렇게 어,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어, 월가 이거 브리핑 해드렸거든요. 여러분들 어, 반응 좋으면은 제가 이렇게 지금 아침에 할 수 있으면 이렇게 브리핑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